삼 단 시작해 볼게요. 어, 이거는 이제 반복이에요. 여기에서 끝났던 그 코를 옆으로 하나 빼뜨기로 옮깁니다. 그리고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하고 하나 더 해서 한길긴뜨기 그 옆에 구멍에다가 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하나 더 이렇게 해서 쭉 요 사이사이에 한길긴뜨기 잊지 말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단하고 마찬가지로 여기 끝에 요 부분에다가 빼뜨기를 해서 삼 단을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